안녕 친구들, 톡톡이 아저씨야. 오늘 메이드 프리파티에 이어서 에이드의 스킬 정보까지 나왔어. 에이드 한번 같이 살펴보자고. 타입은 지원형의 소총에 버스트 이 버 이십 초 스킬, 그리고 풍압을 가지고 있고, 무기 개수는 굳이 안 봐도 될 것 같아. 지원형이다 보니까 뭐 딜러 역할을 하는 캐릭이 아니야. 일 스킬 바로 보자고. 청소를 시작하겠습니다, 주인님. 전투시 아군 전체에게 완벽한 메이드, 해로운 효과 면역, 일중첩, 무한지속인 일중첩 해, 해로운 효과를 면역을 거는 캐릭터가 나왔어. 유일하게. 이게 유일 캐릭터야, 현재로서는. 그리고 자신 체력이 구십 퍼센트 이하일 때 아군 전체에게 시전자 기준 공격력의 오 점 일구 퍼센트 오 초 유지. 이게 오 점 일구? 이게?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당신의 생각이 맞아. 이게야. 잠시 쉬어갈 시간입니다, 주인님. 일반 공격 사백이십 회 공격 시 아군 전체에게 완벽한 메이드, 해로운 효과 면역, 또 해로운 효과 면역을 한번 걸 수 있어. 어? 그러니까 이제 해로운 효과를 계속 계속 막아주는 효과를 계속 거는 거야. 엄청나지? 일반 공격 백이십 회 공격 시 아군 전체에게 시전자 기준 최대 체력만, 최대 체력만 십오 점 육이 퍼센트. 마스트 같은 효과인데 벌써부터 별로 답이 안 나와, 캐릭터가. 버스트 스킬, 식사 시간입니다, 주인님. 아군 전체에게 시전자 기준 최대 체력만 이십오 점 일오 퍼센트 십 초 유지. 시전자 기준 공격력 십 점 일오 퍼센트 십 초 유지. 결론! 이 친구는 평상시에 쓸 때는 그냥 쓰레기다. 에이드 구리다. 하지만 떡상은 가능하다. 무엇이냐? 보스의 메커니즘이다. 이번 신규 보스가, 신규 보스 이름 뭐더라? 이 친구 신규 보스 이름 크리스탈 체임버였나? 어, 크리스탈 체임버라는 보스가 지금 내가 볼 때는 스킬을 선택해서, 유저가 선택해서 상대하는 방식인데, 어? 이 방식이 어떻게 되냐면 스킬 중에 딜만 센 스킬, 자기 버프 거는 스킬, 아군한, 적군한테 디버프 거는 스킬, 약간 이런 식의 구성이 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어. 내가 볼 때 이걸 생각을 해. 그래서 이런 기술을 고른 다음에 에이드를 쓰는 게 어떨까 라는 의도에서 나온 캐릭터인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솔로 레이드 보스가 이제 우리에게 디버프를 걸 거니까 이 스킬을 선택해서 데미지는 약한 대신에 대신에 디버프를 거는 그런 방식이 기술이겠죠. 그러니까 이런 기술을 선택해서 이 에이드를 사용함으로써 이제 기술을 한번 맞고 그 다음에 이제 약간 생존을 더 보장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라 인 것 같은데, 현재로서 그러니까 이거는 내 추측이고, 현재로서 이제 보스전에서 쓸만한 거는 뭐 에이드, 그러니까 에이드가 이제 뭐 그 울트라, 그나마 뭐 니힐리스타? 뭐 있으려나? 어? 모르겠는데 사실 어 크게 쓰임새가 있어 보이진 않아. 이 친구가 에이드가 좋으려면은 애초에 그 뭐야 해로운 스킬 면역 플러스 힐을 같이 되게 했어야 해. 근데 지금 최대 체력만 증가시키잖아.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그나마 쓴다면 투비밖에 없겠다. 투비. 그나마 같이 쓴다면 투비인데 어 모르겠. 마스터랑 쓰지 않을까? 어? 그냥 마스터랑 쓰지 않을까? 만약에 마스터랑 안 쓴다면 방금 말한 것처럼 면역을 활용해서 생존성에 더 힘을 싣고 싣고 실은 다음에 어 이제 일 버스트 지금 노이즈 약간 뭐 사쿠라 뭐 이런 게 활용되고 있잖아. 이런 거를 이제 공격적인 일 버스트 활용 캐릭터를 활용하는 이런 방식으로 쓰이지 않을까 싶기는 해. 이 버스트에 지금 에이드를 넣고 어? 요런 식의 활용도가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그렇게 큰 활용도가 보이진 않는다. 어, 해로운 스킬 면역 그리고 힐도 없고, 그렇다고 공증을 많이 해주냐? 공증 효과도 그렇게 좋지가 않고, 그래서 애매해. 어, 애매해. 굉장히 애매해. 오히려 진짜 토커티브 보스전, 솔로 레이드, 토커티브 보스전 이런 거에서는 많이 썼을 것 같긴 해. 잘 썼을 것 같긴 해. 실제로도 이제 클미카 잘 썼고. 근데 클미카랑은 좀 얘기가 다른 게 뭐냐면은, 클미카는 얘는 공증이 그래도 확실해. 확실한 친구인데, 에이드는 지금 공증이 좀 그래. 어, 그래가지고 조금 애매하다. 확실히 좀 애매하긴 하다. 에이드 평가! 에이드 최종 평가! 애매하기 때문에 어, 현재로서는 굳이 뽑아야 하나? 하지만 내가 누누이 말하는 거 있어. 누누이 말하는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면역. 면역 유일 메커니즘 방식은 가지고 있어야 보험의 개념이 적용돼. 물론 뭐 안 쓰일 수도 있어. 코코아처럼 뭐 코코아처럼 뭐 안 쓰이는 경우도 있고 다른 애들처럼 안 쓰이는 경우도, 경우도 있는데, 그 면역이라는 개념이 현재 유일한 캐릭터이기 때문에 어 그냥 명함 정도 보험용으로 안 쓰더라도 뭐 요 정도? 어 뭐 요 정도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재로서 굳이 뽑아야 될 캐릭터는 아니긴 해. 어. 명함 정도 보험용으로 뽑아라. 요 정도 되겠습니다. 에이드 평가 마치겠습니다. 뿅.